어려운 환경 속에서 공부로 성공하면 개천에서 용났다 이렇게 얘기하는데요. 사법시험이 바로 대표적이었습니다. 그런데 이 사법시험이 로스쿨 도입으로 2년 뒤면 폐지가 되는데 존치 여부를 놓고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. 윤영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경북대학교의 고시원. 한때는 이곳에서 200여 명이 사시를 준비했지만 지금은 10여 명에 불과합니다. 10년 전 사시 합격자가 1000명을 넘었지만 2009년 법학전문대학원인 로스쿨이 도입되면서 지난해는 5분의 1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. 빈자리는 3년 전부터 로스쿨 졸업생들이 채우고 있습니다. 사법고시가 2년 뒤 폐지가 예정돼 있지만 최근 계속 유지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. 4.29 재보선에서 거대한 고시촌이 있는 서울 관악을에 출마한 새누리당 오신환 후보는 사법고시 존치를 공약으로 내세워 당선됐고 국회에도 이른바 개천에서 용이 날 수 있는 기회를 보장하기 위해 사시를 시행해야 한다는 4개의 법률안이 계류 중입니다.
등록금이 현재 보면 학부생 3명이 동시에 다닐 수 있을 정도의 좀 경제적 약자가 부담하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정도의 등록금으로 알고 있습니다.
하지만 로스쿨 관계자들은 퇴행적인 주장이라고 맞서고 있습니다. 매달 80만 원 이상을 들여 평균 30살에 3% 정도만 사법시험에 합격하고 고졸 이하 합격자는 0.1%에도 미치지 못하는 만큼 사시가 사회적 약자를 위한 제도는 아니라는 겁니다. 오히려 로스쿨 장학제도를 강화하는 것이 해법이라고 주장합니다.
5% 이상을 반드시 특별 전형으로 뽑도록, 그리고 20% 이상에 대해서 장학금을 지급하도록 그렇게 제도를 만들었습니다. 그 제도가 만들어지게 된 이유는 경제적 사회적 약자가 법률가 될 기회를 보장하기 위해서.
대한변호사협회 회장과 서울변호사회 회장은 사법고시 존치를, 대구변호사회 회장은 사법고시 폐지를 주장하는 등 변호사회 내부에서도 의견이 엇갈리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윤영균입니다.